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서해가 사는 대천 놀러 왔어요. 그리고 바로 여기는 아주 좋은 숙소랍니다. 저희가 지금 노래방 갈 거예요. 가볼게요. 건강해가 간다. 여러분, 여긴 지금 바로 앞에 바다가 보인답니다. 완벽하죠?
아니, 좀, 좀 천천히 해서 쭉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Let's go!
내가 나오고 있나? 아, 올라가는 건가? 어. 여러분, 저희가 먼저 일단은 포토존 저 이리 올라가야 될까요? 내 친구. 찔찔. 아, 이렇게. 왜 우리 둘 나온 거지? 얘들아, 미안해. 어디 갔냐, 도대체? 너, 옷 벗어볼까? 야, 근데 이거 괜찮아. 너 더 까만데? 아, 뭐 하는 거야? 이벤트 이거 봐, 이거 봐. 이벤트 한대. 응? 오, 얘 이거 이벤트인데? 청강인데? 블로그 여행후기를 올려주래. 야, 링크 보내자, 찍어갖고. 야.
방금 봤죠? 그러니까. 오, 야, 너무 좋다. 시원해.
너 먼저 가다니.
투명이야, 투명 바닥이.
와, 대박. 무서워.
어, 대박.
우와, 이렇게 떨어진다고 생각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안녕하세요.
다린아, 서영아, 일로 와. 얘들아. 빨랑아, 빨랑. 잠깐만, 이제는 포토 타임.
우와!
시원합니다.
너무 좋다.
여기 약간 타이타닉
하영아, 봐봐.
야, 내가 들어야지.
너무 좋다.
어, 예.
요즘 유행, 요즘 유행.
오, 시원해.
갸루.
아니야, 니는 요거 찍어, 나는 너네 찍을게.
어, 그래.
아, 요즘 유행하는 거야?
오.
네, 이거 포즈. 갸루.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브이를 거꾸로 하는 거야?
네.
뭐지, 사, 다리가?
안녕.
우와, 우와.
봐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뭐하니?
<clears throat> 너무 시원하네요.
밤에 좀 추울려나? 그치? 여기 걸으면?
진짜.
여기 오니까 좀 추운데?
대박이다.
손이 어디 갔냐? <laughs> 랄랄라.
세영 아까 봤어, 영상?
어. 야, 이렇게 찍자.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온. 안녕하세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바다 찍혀.
우리 막 약간 잘난 척하지. 아, 야, 나 이거 하네.
야, 마스크 벗어, 얘들아.
여기 서봐, 여기 서봐. 여기 계단에 줄줄이 서봐. 우리 블로그 올려야지.
이어져?
잠시만요. 아, 그래 쫄쫄이 앉아. 잠깐만.
아무렇게 니네 편하게 앉아.
아, 진짜.
근데 얼굴을 살짝 보여야 돼.
뭐가 좀 그렇다, 야. 지금 너 비율이 안 맞아.
고개를 들어. 자, 이- 지혜야, 이쪽으로 들어, 이쪽으로 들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으라고. 아니, 이쪽. 이쪽에서 니네가 셀카를 찍는 거, 그치? 옳지? 나는 여기서 너를 찍을게.
그치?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일어나 해볼까?
구도, 옳지? 아니야. 자. 오, 딱 좋아.
흔들려, 손이. <laughs> 어떡하냐?
아, 인생샷이네.
엄마 손이 흔들려.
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세아 이쪽, 세아 이쪽으로. 그건 안 찍어도 돼. 여기서 다 찍히니까. <laughs> 자, 손 다시 들어봐, 손 다시 들어봐.
아, 팔 아파. 짜잔.
자, 좋아. 웃어. 눈에 이렇게 좋은 데 와서 인상을 쓰고 있는 거야?
인사 안 썼거든?
너만 웃었어.
아, 그럼 됐어. 어디 갔어, 내 마스크? 원래?
야, 이거 하나 보여줄게. 봐봐. 너무 잘 나왔지?
오.
봐봐.
와, 너무 예쁘다, 나.
너무 잘 나왔죠?
와, 완전 인생샷이네.
표정 봐. <laughs>
야, 더 올라가자. 아, 가자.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거 네 명이서 앉을 수 있어?
오, 그럼.
응.
잠깐만.
마스크 벗.
여러분, 마스크 해제령이 돼가지고요.
저기.
니네 왜?
다 찍어? 야, 마스크 써야 돼, 마스크 써야 돼.
어, 서영아 마스크 벗어.
니네 마스크 좀 빼라 이제.
그래.
이제 마스크 야외에선 빼도 된다.
빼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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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귀걸이 걸렸어.
쏘리. 정말 미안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봐봐.
진짜 잘했다 우리.
아, 가면 돼.
너무 좋다.
깜짝이야.
미안해. 응. 마스크 벗으라고, 아, 빼라고 한 거야.
어머, 너무 이쁘게 나오는 거 알지?
알아.
아, 진짜.
니네 표정 점점 내가 지금 자꾸 표정 관리한다. 옳지, 이쁘다. 아, 이쁘다.
돌, 돌잔치. 돌잔치.
야, 말길 알아듣는 애들이 돌, 돌잔치 애들보단 나, 나아야지.
요. 찾아보세요.
아, 진짜. 안녕하세요. 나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냐?
야, 니가 좀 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완전 좋아.
소영아, 괜찮아. 얼굴 크게라도 이쁘면 됐어. 다 용서돼. <laughs>
아, 맞다.
어, 너무 예쁘다, 너네. 너네 웃을 때가 제일 예뻐.
여기서 텐트 치고 자면 안 되나?
방금 웃을 때 사진 제일 예뻤죠? 와.
괜찮아?
웃으세요. 한 세 명이 안 웃어요.
야, 웃어. <laughs> 웃으라고.
어, 세 명이 안 웃었어요. 자, 우리 지금 내 교육을 잘 시켜가지고 잘 웃어. 어, 예쁘다.
석양 봐봐, 얘들아, 봐봐. 야, 팔 겁나 아파.
좀 봐.
여기 중앙에서 딱 이렇게 찍어야. 아, 야, 자국 났어. 안녕. 서영이. 왜 이렇게 웃는 게 어설프냐.
그러니까 좀 웃자.
그래, 자주, 자주 웃어야 웃는 게 안 어색하지.
짱.
흐앗. 서영아.
이대로 있겠죠?
힘 세니까. 각, 각 각도가.
<laughs> 그래.
그러니까 재밌게 살아 그냥.
그래, 이왕 사는 거.
아, 어, 그래, 좋아. 이렇게 위에서 찍어봐.
야, 너네 내 젊었을 때 사진 보고 깜짝 놀랬걸. 나도 내가 보고 깜짝 놀랐어. 너무 예뻐서.
아, 잠깐만.
아, 야, 서영 힘들겠다.
어, 왜 이렇게 날씬했어?
어, 좋아.
와, 너무 편한데?
아, 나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잖아.
그냥 귀 괜찮아?
응, 괜찮아.
미안해.
자기 만족도가 너무 높아.
뭐야, 저거 대롱대롱 달렸는데? 저 벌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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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싸이월드 찾아가지고.
아, 이거
됐어.
잘했어.
진짜?
아, 저 우리 엄마한테 많이 안 좋아.
아, 난 그때 너 사랑했어.
야, 마스크 쓰고 사진 찍자. 마스크 쓰고 사진 찍자.
뭐가 이뻐? 안 이뻐.
그때도 널 사랑했어.
아니야. 안녕하세요.
하지. 안녕하세요. 안녕.
마스크를 쓰니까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그래, 그게 마지막 마스크일 수 있으니까 써라.
마지막 마스크.
아, 나 코로나 해체돼도 마스크 쓸 거야.
그래.
어. 안녕하세요.
안녕.
봐봐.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 찍는 거야?
안녕하세요. 어.
찍히고 있어?
네가 하는지 몰라.
어. 지금 찍히고 있잖아.
무슨 입이 안 나와.
녹화 중. 이게 다 나오는 건 아닐걸?
제가 하고 있습니다.
편집해서 나오겠지.
우와, 저기 위에서 뛰어내리면은
올라가 보자.
야, 여기 앉아.
재밌겠다.
여기서 사진 한번 찍.
야, 발 좀 올려봐. 발 좀 올려봐, 얘들아.
야, 그만해. 어지러워.
발 올려봐, 발 올려봐,
하는 건 너네들이야.
올려.
발 밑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너네 진짜 오늘 노래방 못 가. 어머, 이쁘다. 어머, 발 예뻐.
나무 검정색인데?
다 안 나와.
죄송한데 제 운동화가 하얀색인데 약간 누런색으로 보이.
아, 그렇게 안 나와.
아, 그래요?
응.
나무 검정색인데? 지혜는 회색이잖아. 야, 이거 찍어서 나한테 보내주라. 나도 편집해서 올리게.
안 보여질 것 같아.
왜?
너무 길면 안 보여지더라고.
메모리를 바, 다 해야 돼.
아, 그러면은 이 부분만 편집해서 보여주라.
왜 얼굴도 아니고?